아, 도가니 기사 두 마리요. 도가니 기사 두 마리요. 아, 잠깐만. 창든에 하나 있고 그 건방든에 하나 있고.
검준에 하나 있고.
어. 스크류! 스크류! 또 다른 스크류! <laughs> 아, 오랜만이다 이 기분. 자, 설아, 너의 황금 parry가 활약할 때네.
창. 황금페리 안 뛰어나던데?
왜? <laughs>
아니, 저번에 안 먹혀가지고 빼놨지.
둥 사이에 두고. 와, 진짜! 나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아. 렁아 어그로 끌어봐! 너 할 수 있어!
잠깐만!
기둥 박살났다!
어! 어! 아씨.
렁이 죽은 거지?
어.
어, 렁이 갔어.
<laughs> 자, 아, 정말 가드 카운터도 제대로 안 먹히고. 축복에 갔다 와야 되나 우리?
어, 나도 갔어.
축복에 갔다 오자. 야, 죽여! 죽이라고 빨리. 기운.
<laughs> 멋있게 죽이네.
<laughs> 아니 굳이 필살기로 죽여야 돼 그걸? <laughs>
이야.
예, 멋있게 죽이네.
와, 로망을 아는 놈이네.
마!
인정, 인정.
우리! 어? 마리카 일세기?
전차가 다 박살난 거야 완전히?
몇 개는 남아있지 않아?
아니야, 다 없어.
다 없어?
어, 없는데? 나 오면서 한 개도 못 봤어.
그래? 개꿀. 저 중앙에 있는 두 개만 부서진 줄 알았는데.
그니까.
자, 잡자. 도가니 기사 별거 아니잖아. 많이 잡아왔잖아 우리.
아, 그럼.
그럼.
아, 앞에 잡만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 놈씩, 한 놈씩, 한 놈씩, 한 놈씩. 두 놈 동시에 해봐야. 한 놈씩. 한 놈씩이라고 했다. 둘 다 나한테 오지 마라.
잠깐만, 잠깐만. 버프 중, 버프 중. 버프 중입니다.
빨리 하고 있어. 빨리 하고 있어. 빨리 하고 있어. 빨리 하고 있어. 어떻게든 어떻게든 구석에 몰리면서까지 어그로 끌고 있으니까. 넷!
됐다, 됐다, 됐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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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번에도 창 데려갑니다.
네.
황금페리 우바이!
좋아, 저건 설이한테 맡기고 이 녀석부터 빨리 잡자.
쇼자!
황금페리 우바이!
쇼자!
으쌰! 으쌰!
이게 바로 황금페리다, 이거다.
아! 열심히 parry를 하고 있는데 카메라에 안 찍혀. <laughs> 슬퍼.
괜찮아. 나만 잘 패면 돼.
<laughs>
그건 그래. 아, 무로야!
가고 있어.
얘가 나 쳐다봐!
예입해.
아, 무로야! 얘가 나 쳐다봐!
가고 있어.
그, 얼마나 걸려요, 거기?
아!
아, 10분.
어?
<laughs> 라스. 아, 뭐하니? 와, 앞잡 타이밍이었는데. 아, 저 눈치 없는 영치 없는데.
노루야, 이거 먹어! 노루야! 얘가 나 또 쳐다봐!
아, 네가 알아서 해. <laughs> 피할 수 있잖아.
으아! 나 장비 바꿔야 돼.
아! 얼마 안 남았어. 좀만 더 참아. 버텨. <laughs>
난 성배병이 없다, 이제.
벌써. <laughs> 우리도 성배병 거의 없긴 한데. 아! 자!
자, 여기에서
와우! 정말 저 꼬리! 아, 너무 강대.
너무 커다래.
너무 두꺼워. 아! 아! <laughs> 아, 헛소리 안 할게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나 죽었다.
잠깐만.
무로가 가버렸는데.
미안, 나 죽었다. 아, 역시 도가니 얘기사 힘들다. 너무 오랜만이니까.
아. 뒤에서 엄청 찌르대는 거 봐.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오랜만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두 마리 상대하는 건 처음이지, 우리?
두 마리 상대하는 건 처음이지.
어우,
아야.
생각보다 빡세다.
아, 오차.
오, 나이스. 그렇게 짤딜을 넣고 있었구나. <laughs>
아, 씨발.
아,
너무 빨라. 너무 빠르다고.
칼드네가 패링하긴 더 쉬운 것 같다, 확실히. 나이스.
그러니까. 넌 뭐냐? <laughs> 야, 넌 뭐냐?
<laughs> 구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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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아, 이분은 parry를 쓰시는구나 이러면서 막. <laughs>
아유, 씨, 앞잡이 안 됐어.
오케이, 속성 들어갔어. 헛자! 아!
아, 죽으라고 한다고 바로 죽네.
아,
먹을 게 없어.
수치심을 알아라.
창 너무 애매하다.
그러면은 검을 네가 담당할래? 어그로를?
검을 내가?
어.
잠깐, 축복에서 그러면은.
아, 갔다 와. 나 세게 해서 부활해 있을게. 우와, 잠깐만, 시작하자마자. 일단 검은 서리가 담당하고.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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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렁이 너도 일로와. 아, 이거 이게 빗나가?
오케이.
아, 성혁이 필드를 까는 거구나. 젠장, <laughs> 잘못 꼈다. <laughs>
어? 필드를 까는 거라고? 그럼 난 거기 들어가 있어야지.
아, 잠깐, 아파!
아!
다시 깔면은 저기 있는 거 사라질까? 아, 그렇게 넓지도 않네, 이거. 일로와. 방어력이 체감되는 것 같진 않고. 아파!
아! 아!
왜 네가 중이야?
어, 죽었다. <laughs>
얘 왜,
써니가 어그로 끌다가 일로 왔나 보네.
뭐야?
아, 둘 다 죽었어?
테리스 다 죽었어.
망했네. 나도 갈게 얘들아. 기다려. 내가 너희들의 곁으로 다가갈게. 일로와 빨리. 빨리. 빨리.
몰래 온 손님이 있는데. <laughs>
<laughs> 나도 펜이나 들어야겠다.
아, 진짜.
안되겠다.
안 되겠다. 이것까진 안 쓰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 나도 이것까지만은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왜 다들 뭔가 봉인해뒀어?
아, 이 짓은 안 하려 했건만.
<laughs> 다들 뭘 봉인해둔 거야?
남자는 뭐 하나씩은 꼭 숨기고 있어야지.
그럼 비상금이라도 한 개씩 훔쳐두고 있어야 된다고.
비상금?
뭐야? 저 죽었어요.
왜 벌써? 아, 나 죽었어.
아?
<laughs> 왜 벌써?
<laughs> 너가 죽은 것 때문에 어이 털려서?
그러면 아이템 안 뜯기면 저도 죽을게요.
어, 죽어. <laughs>
나 순간적으로 엇박 걸려서 죽었어.
그래서 너네가 쓰려던 건 뭐야? <laughs>
나? 좀 역겨워질 수 있어.
뭔데?
잠깐만, 들어가서 설명해야지.
<laughs>
기억이 안 나, 세팅하고 나 또 역겨워서.
아, <laughs> 그거 기억에서 지우면 어떡해.
일단, 탈리스만은 그거지. 방패 탈리스만.
방패?
봉투 방패 탈리스만 끼고,
오야! 깜짝.
황금나무 은총에다가 흉악한 칼날. 그렇게 끼고 있지.
흉악한 칼날?
난 무구덩어리랑 황금나무 은총이랑 초상이랑 라다곤이랑 고드프리.
아, 넌 굳이 설명 안 해도 돼, 렁아. <laughs>
왜? 나도 설명할 수 있게 해줘! 나도 사람이야.
궁금하지 않았어.
그리고
나이스.
체력이 달면 체력을 회복해야지.
<laughs> 어, 이런. 방패치기 오랜만이다.
어머. 물에 조심해! 뒤를 봐!
우와, 잠깐, 우와! <laughs> 그래서 조심하라 했구나. 어, 야, 왜 나한테 하냐? <laughs>
나한테 올 줄 알았더니.
왜 나한테 하냐? 잠깐만요, 여러분. 그 둘이 합쳐서 공격하시는 건 좀 너무해요. 합체 공격 안 돼요. 우린 그런 거 용서하지 않아요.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오케이.
하나 잡았어!
아씨.
아, 내 창쟁이 남았다. 창쟁이는 별거 아니야. 쟨 방패 없으니까. 자, 버프도 받아가고. <laughs>
아, 피 좀 채우고.
나이스! 어.
뭐야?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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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난 언제나 딜 타이밍을 잡고 있을 뿐이야.
앞자 무마이.
그래, 2대3은 힘들어도 1대3은 쉬워. <laughs> 뭔가 이상해. <laughs> 2대3도 쉬워야 되는데.
무마이.
얘 왜 이렇게 날 좋아해?
오우씨.
고마워.
<laughs> 고마워. 아, 뭐 나도
내가 어그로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딱히 잡힐 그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나 대신 맞았다는 느낌인데 고마워. <laughs> 자, 야, 한 번 맞지 두 번은 안 맞아. <laughs> 아, 잠깐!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오, <laughs> 진짜. 설이 너 왜 내 뒤에 있었어? <laughs>
같이 찍혀버렸어.
피니시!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아,
우!
역시 쌍특대다. 그리고 아, 또 도가니 세트 준다.
도끼 세트 같은데 이번에? 도가니에 도끼 투구라는데? 오.
이게 좀 더 도가니스러운 느낌은 있다. 이게 이 버전을 제일 많이 보다 보니까.
<laughs> 그렇긴 하네.
야, 안쪽에 뭐 아이템 같은 거 없니? <laughs> 저게 단가?
뿌리기름. <laughs>
아, 그건 뭐. 그러고 보니 무기도 얻었었는데? 여기 있다. 오르비스의 대검. 아, 이거구나. <laughs>
오.
아. 왜 도가니 기사 쓸 때는 황금색으로 빛났는데 우리가 쓸 때는 안 빛나냐?
오.
FP가 없어서요, 내가. <laughs>
아, 오케이.
아.
내가 FP가 없어서요. 그렇다고 저거 쓰겠다고 별빛 조각 먹을 순 없잖아, 내가.
나 순간 움찔했잖아.
왜 먹을 수도 있지?
안 먹을 거야. <laughs> 나왔다. 다음에 뭐지?
아.
저 위에서 그 지하묘지 가리키는 게 있었는데. 지하 정말 많이 들어간다 우리. <laughs>
그러게. 와, 일단.
야, 쉬고 올래?
어? 아니?
그럼.
어디 앉고 싶어.
축복이 안고 싶어.
아, 축복? 그 지하 찾으면은 축복 있겠지 뭐.
거기 앉고 싶어.
뭔가 거대한 게 움직이고 있지 않니?
그러기 전에 죽을 것 같아.
아, 여기 있다. 찾았다.
곰이다!
잠깐만. 아, 컨트롤러! 나 망했는데.
잘가, 브로야!
아, 여기. 됐어.
됐어.
<laughs> 키보드를 어떻게 넘겼다. 아!
우후!
잠깐만, 나 컨트롤러 배터리만 갈아 끼우고.
아, 세이브했다.
<laughs>
휴.
배터리 얼마나 남았는지 알 수 있었으면 좋겠다. 자, 이번에는 무슨 컨셉일까? <laughs>
처음부터 보스방이 바로 앞에 있네. 이건 괜찮다.
어? 항아리다. 아, 이번에는 항아리 애들이 반겨주는 건가? 맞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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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만해.
그런 거 치고는 별로 안 아파 보이네.
어, 잠깐만, 잠깐만!
아, 터지잖아!
<laughs> 아파, 됐지?
저건 조금 아플지도.
렁아, 불 켜줘.
불 켜줘?
어, 어두워.
알겠어. 너의 작은 불씨가 되어줄게.
또 터진다!
아!
난 말했다! <laughs>
야, 좀 늦게 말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 디코 delay, 디코 delay.
<laughs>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길이? 일로 가면 떨어져 죽어.
아, 그래? 디코 delay 때문이지 결코 늦게 말한 게 아니야. <laughs>
저거 일부러 늦게 말했다에 한
아,
아니야, 진짜 늦게 말한 거 아니야.
패.
디코 delay야, 아무리 생각해도.
상자 우마이가 아니잖아!
어? 이거 함정 타야 되는 거 아닌가?
끌려간다. 그런 거 같은데.
그러니까.
아, 원래 타는 거야?
한 명씩 열어야 돼?
그렇지 않을까? 여기 말고는 길이 막혀있는데.
<laughs>
그럼 열어야지 뭐.
한 명씩 열어야 되네. <laughs>
야, 너도 같이 왔으면 됐잖아.
아니, 안 들어가죠.
뭐야? 방금 그 연출. 설아 어딨니?
나 앞에.
여기 있구만. 아, 저 건너편으로 가라고 알려주네. 친절해라. 어, 깜짝아.
뭐야.
위에서 누가 항아리 던져.
아,
던지는 건 던지는 건데 열 수 있나? 아, 못 여는구나.
못 열어.
이쪽으로 돌아가야 되네. 임플 컷.
아니.
아, 아직도 던져.
아, 자꾸 위에서.
저 좀 어떻게 해봐.
저 앞에 상자 있다. 저거 설마 함정인가? 누가 열어볼 사람? What? 일단 얘들부터 잡아야겠다.
아, 전송함정.
어, 키. 저거 타야 되나 그럼? 이쪽으로도 뭔가 길이 있었는데.
그런데 뭐, 빨리 그게 없잖아. 있어?
아, 숨겨진 길이 있었다. 잠깐만요, 쟤들이. 아, 잠깐! 더 있었어! <laughs> 아, 이건 뭐지? 아, 또 함정?
조향사의 제작서 금간항아리.
렁아, 너 저쪽으로 가라.
오케이! 그럴라고 했어. 너 따위는 아주 버려버리고.
뭐라고?
아니야. 어?
황금룬 7번에. 아, 여기 위쪽이구나?
어?
아, 잠깐, 또 함정? 아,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갔다 와, 렁아.
오케이. 나 왜
앞에 몬스터가 많을 거야.
안 보내지?
아, 너네가 탄 거는 그 반대쪽으로 가는 건가 보다. 철장 반대쪽.
철장 반대쪽으로 갔어.
어. 나 아까 위에서 뭐 던지던 임프들 있잖아. 거기 있는 데로 왔어. 한 번 더 타면 뭐가 되지? 뭐 아무것도 없어? 장식이야? 뭐야?
아!
이쪽 걸 타야 되나?
잠깐만.
보내줄 거지? 함정이 작동을 안 해!
다 잡고 생각해.
됐다.
그냥 너네가 그쪽에서 열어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됐다, 됐다. 어,
얘들아, 나 고립됐어.
고립됐다고?
나 나왔는데?
함정이 작동을 안 해.
어디서 고립된 거지? 뭐야? 너 입구 쪽으로 왔는데, 무로야?
그러니까 아까 전송 함정을 탔을 때 난 너희들이랑 다른 데 갔었어.
어. 난 널 보고 있어.
그래서 위에 있는 거 보여. 그래서 그 뭐지? 2층에 뭔가 있는 곳으로 옮겨졌었는데 그 이후로 뭔가 아무것도 작동을 안 해. 전송 함정들이.
아, 진짜?
내가 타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다시 눌러봐.
네가 타고 있다고 그게 막히면은 뭔가 이상하지 않아?
뭐 단일 적용 때문에 그런 거겠지.
아, 이것도 맵이 또 복잡하네, 이것도. 아.
아니야, 작동을 안 해. <laughs> 축복해서 쉬어야 되나 나 설마? 그럼 임프들 부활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일단 한번 축복해서 쉬어봐도 되니?
어, 쉬어, 쉬어.
항상 힘든 건 나다 생각해보니까.
응.
야. <laughs> 어라?
왜 맞잖아.
어라? 뭐지?
왜?
의식 항아리가 있고, 잠깐! 의식 항아리가 하나 있었어. 그 제작선은 안 보이는데. 그리고 커다란 항아리가 날 반겨줘.
아, 글로 갔구나.
응. 거기에 뭐 있었어?
어라? 이쪽으로 들어오지 않았나 우리?
아니야, 그쪽으로 안 들어갔어.
그래? 아, 우리 함정 타고 왔지?
어, 함정 타고 왔어. 거기 조향사 제작소도 있어.
큰 항아리 있는데 맞아?
응.
어, 큰 항아리 두 마리 있는데 아니야?
한 마리.
한 마리? 다른 거 같은데?
큰 항아리 한 마리 있고 작은 항아리가 하나 있었고. 근데 제작선 안 줬는데? 뿌리기름 하나 줬어.
저 어디로 갔냐?
쟤 여기.
몰라 나도.
여기로 가.
어, 왜 점점 복잡해지고 있어? 일로 갔어?
함정 하나 잘못 탔다고 단단히 꼬였는데 뭐 너 아까 죽이지 않았니? 일단 함정을 타고 어딘가로 넘어온 것 같기는 해. 느낌상.
아, 너 여기에서 내려갔구나.
다들 어딨니?
난 무로를 방금 본 것 같은데.
응.
난 너네가 안 보여. <laughs> 나 혼자 쓸쓸해.
뭐야, 템은?
야, 어디가? 네 뒤에 있단 말이야!
어! 함정 걸렸다. 아, 뒤에 있었구나. 아무튼 함정이 다시 걸렸어.
들어가.
아, 넘어왔다.
거기에서 걔네들 좀 죽여봐.
뭐 항아리들? 금간 항아리랑. 뭐라? 여기 아니지, 아까 너네가 먹었던데.
어, 여기 아닌데?
어, 그러네? 여기 아닌데? 아,
뭔가 parallel world에 들어온 기분인데 지금.
다른가 보다.
포켓몬에서 로켓단 기지 돌아다닐 때 이런 느낌이었는데. <laughs> 아, 여기 레버 있다.
아, 다행, 다행.
레버 있는 데면은 이제 돌아가서 갈 수 있는 거잖아.
돌아가는 문은 어딘데?
그냥 직진하면 될걸? 돌아갈 수 있나? 아, 함정 또 타면 되네. 그럼 먼저 앞에 가있어. 나 그 아이템 좀 다시 주워올게.
오케이. 보스룸까지 도착.
우로야 먹고 있어?
<laughs> 어. 먹었어.
그래.
이거 먹고 다시 함정 타면 되는 거지?
어. 내가 애들 어그로 끌고 있었어.
잘했어.
잘했지?
어디서 이상한 소리 들리더라.
잘했다고 말해! 어서 더 칭찬하란 말이야!
잘했다고 했잖아! 잘했다고 했잖아.
이상한 거 배웠잖아, 저거.
자, 이번엔 누가 반겨줄까? 맞춰볼 사람.
왜 이번 보스는 맞춰야 되는 거야?
아니, 그냥 심심해서. <laughs> 들어가자! 응? 아, 묘지기 투사구나. 투사하고 항아리들이 잔뜩 있네.
어? 안녕, 항아리들.
항아리 먼저 잡아야겠다.
<laughs> 야, 렁이 나 잡아봐라 하잖아.
나 잡아봐라!
예.
팔 못 잡지? 팔 짧죠?
아!
엄청나게 짧죠? 아무것도 못하죠?
어우야!
아무로도 아무것도 못하죠?
뭐라고? 아, 젠장! <laughs> 진짜 아무것도 못했어. 아, 젠장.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파! 파!
장인도 없으면 맞아야지.
<laughs> 도가니 기사에 비해 너무 약해.
맞아야지.
<laughs> 컷!
죽어야지. 그 우리한테는 안 된다.
특공대 뼈가루. 아, 그 자폭하는 항아리들 소환하나 보다.
오,
<laughs> 귀엽네.
별로 안 꺼내고 싶은데.
<laughs> 렁이는 재밌다고 꺼낼 수도 있어. 항아리를 좋아하니까.
아니야.
에? 너 항아리 좋아하잖아.
아니, 분명 터질 때 우리도 같이 맞을 거 아니야, 저거.
그거는 봐야 알지 않을까?
그러게, 그거는 봐야지 할 것 같은데?
응.
딱 봐도 같이 맞을 것 같은데. 100%인데.
아니야, 뼈가루까지 쓰기엔 너무 머리 아파. 그러니까 무로가 쓰겠지?
안 써.
아이, 써줄 거야.
안 써. 강화 안 돼서 어차피 데미지도 안 나올 거야.
그럼